안녕하세요. 태국세평입니다. 바이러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지 않은데 사태가 점점 악화되어 가네요. 지난번 이월 이십사일 이 차 바이러스 관련 영상으로 이야기할 때보다 훨씬 더 악화되었습니다. 쭐라롱껀 대학교 법대 강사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었다고 합니다. 이에 쭐라에서는 삼월 십육일부터 휴교령을 내렸고 이틀 뒤인 삼월 십팔일에는 태국 정부에서 술집, 공연장, 극장, 마사지 가게, 클럽 등 사람이 많이 모일 만한 영업장에 대해서 이 주간 폐쇄 명령을 내렸습니다. 태국 내 모든 학교 및 어학원 역시 이 주간 휴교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쭐라는 이 명령이 내려지기 이틀 전에 먼저 휴교를 시작한 거죠. 사월에 태국에서 열리는 유명한 축제인 송끄란도 연기되었습니다. 낮에도 밤에도 항상 관광객이 많던 방콕의 유명 관광지에 사람이 없어졌습니다. 방콕 일부 지역 마트에서는 사재기 소동이 벌어졌으나 이는 일부 품목에 한정된 것으로 물자가 부족해질 정도로 심각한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콘도 앞 테스코에 직접 가서 확인해본 결과 보시는 대로 일부 특정 브랜드의 라면, 통조림, 쌀이 소진되었고 생수와 휴지를 찾는 사람들이 평소보다 좀 더 늘어났다는 점, 이게 평상시와는 좀 다른 점이 아니었나 싶은데 아무튼 재고 부족이 발생할 정도의 사재기는 삼월 십구일 현재 방콕에서 일어나지 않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방콕 유명 콘도 및 헬스장 등지에서 확진자가 발생했다는 소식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태국에서의 확진자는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삼월 십사일까지만 해도 칠십오 명이었는데 십오일 백십사 명, 십육일 백사십칠 명, 십칠일 백칠십칠 명, 그리고 십팔일 이백십이 명입니다. 태국 정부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현재 이 단계 경계태세를 유지하고 있는데 뿌라유 총리는 사태가 더욱 심각해지면 전 국민의 이동과 출입국을 통제하는 삼 단계 경계태세로 격상시킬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쭐라 어학당, 그리고 쭐라가 아니더라도 태국에 어학연수를 오고자 하시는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태국에 오시는 것을 조금 미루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태국에서 쭐라 어학당 이천이십 년도 삼 차수 수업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국내로 돌아가셔서 기다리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댓글로 태국에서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어느 구독자분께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점에 대해서 번복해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제 생각에 이 바이러스 사태는 빠른 시일 내에 끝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도 제 생각이 틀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전 세계적으로 확진자 수가 하루에 일만 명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제가 거의 매일 시간이 날 때마다 체크하고 있습니다. 삼월 십삼일까지만 해도 십삼만 명이었던 전 세계 확진자 수는 삼월 십구일 현재 이십만 명을 넘겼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도저히 짧은 시간 내에 종료될 것 같지가 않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출입국의 문 빗장을 걸어 잠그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잠긴 빗장은 어느 한 나라, 어느 한 대륙에서 확진자 수가 크게 줄어든다고 해서 바로 열릴 것 같지 않고 그럴 수도 없습니다. 쭐라 어학당에서는 삼월 십육일 이후 남은 이천이십 년도 이 차수 수업은 온라인으로 대체해서 진행할 것이라고 하였고, 이를 원하지 않을 경우 남은 기간에 대한 수업료를 환불해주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쭐라 어학당에서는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다음 오월 차수 수업도 온라인으로 진행될 것 같다고 답했습니다. 오프라인 수업보다는 가격이 내려갈 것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수업을 온라인으로 한다면 학습 효과도 많이 떨어지게 되고 태국에 어학연수로 오시는 분들 중 온라인 수업을 기대하고 오시는 분들은 없으실 겁니다. 다른 어학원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현재 정부가 내린 휴교 명령은 이 주이지만 이 주 안에 사태가 진정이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현재 향후 거취 문제에 대해 심각하게 고민 중이며 조만간에 결론을 내릴 예정입니다. 여러분께서도 제 의견과는 상관없이 현명한 결정을 내리시길 바라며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빕니다. 이상 태국세평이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